3월에 때늦은 폭설이 찾아오면서 올해는 산불 걱정을 좀 덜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되레 전국 곳곳에서 평년보다 더 크게 산불이 번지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또 언제쯤 비가 내릴지 박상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불과 열흘 전 폭설에 도로는 마비됐고 시설물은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수십 센티미터의 눈이 무색하게 전국 곳곳은 금세 바싹 말랐습니다. 30cm라는 많은 양의 눈이라도 비로 환산하면 물의 양은 20에서 30mm 수준에 불과합니다. 얼음알갱이는 물보다 부피가 클 뿐 아니라 결정 사이사이 공기층도 있어 강수량으로 치면 그 양이 미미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폭설 직후 기온이 급격히 올라 눈이 빠르게 녹았습니다. 이후 비도 거의 안 온 터라 땅은 바짝 말랐습니다. 최근 2주간 전국 강수량은 평년의 40% 수준에 그칩니다. 특히 남부지방이 더 심각한데 현재 대형 산불이 난 경남과 울산의 경우 강수량이 평년의 5분의 1도 안 됩니다. 여기에 강한 바람은 불씨를 계속 확산시켰습니다.
바람이 강하면 강할수록 산불 확산 속도는 매우 빨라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바람이 불지 않을 때랑 6m/s 정도 불었을 때 비교를 해보게 되면 확산 속도는 약 25배 이상 빠른 것으로 좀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큰 불이 난 곳들은 대부분 침엽수인 소나무로 둘러싸여 피해를 키웠습니다. 사시사철 잎을 달고 있는 침엽수가 언제든 연료가 될 수 있는 겁니다. 또 화재 시 단풍나무 등 활엽수보다 더 많은 열에너지를 방출하고 오래 지속됩니다. 문제는 앞으로입니다. 충청과 전라, 경상 일대는 산불 경보 단계 최고 수준인 심각 단계에 수도권과 강원, 제주도 경계 단계입니다.
26일 수요일까지 건조한 바람이 지속적으로 불겠습니다. 이로 인해 대기는 매우 건조한 상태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나마 수요일 오후부터 비 소식이 있지만 남해안에만 5mm 미만의 약한 빗방울이 떨어집니다. 목요일 이 비는 전국으로 확대되지만 기상청은 많은 비를 기대하긴 어려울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JTBC 박상욱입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6시 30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